고맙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대한민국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사명이 있기 때문에 불과 70여 년 전에 전쟁터에서 일으켜 세우시고 경제대국 10위 안에 들 수 있도록 부강시킨 줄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반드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 이 나라에 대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를 기억하여 주시는 가운데 당리당락보다 자신의 사욕보다도 어떻게 하면 나라를 부강시키고 어떻게 하면 공의가 바로 세울 수 있는지 고민하는 정치인, 고민하는 위정자들, 고민하는 대통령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가 바로 서고 오직 자유민주주의의 바탕 위에서 말씀이 전 세계적으로 전파될 때 그 바탕이 든든히 서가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에 여러 가지 난문제들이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난문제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오직 저희는 기도할 뿐, 기도를 외칠 때 주의 보좌에 상달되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좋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모든 과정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 성도들 신앙을 장성케 하여 주시옵고 단단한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 발판이 되는 그 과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해결받고 선한 결과로 나타나는 신앙의 체험을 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원하올 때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7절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고하되 나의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우루가 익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여기서 떠나 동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을 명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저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저가 시내를 마셨더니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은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왕을 피해서 그릿 시냇가에 숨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자신의 성도들을 특별히 지정한 장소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자신이 거할 처소성, 거기서죠. 처소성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인류 시조 아담이 자신의 처소를 떠난 것이 타락의 시작이었다면 각자 우리에게 있어서 처소성이 얼만큼 중요한지 일깨워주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거기서라고 하나님께서 장소를 지정해 주시고 있습니다. 거기서, 거기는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보호와 은총의 손길을 베푸시는 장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으로 피하기만 하면은 아합과 이세벨의 칼날을 피해서 보호받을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가뭄 기간 동안에 마실 수 있는 물과 양식을 공급해주는 은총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생명을 유지하게 해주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엘리야 선지자를 책임지는 장소요, 또한 양육으로 양육시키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거기 그릿 시냇가로 가라고 하신 것은 첫째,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두려워하지 말라. 가뭄이죠. 이세벨과 아합왕의 칼날을 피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에 셋째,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넷째, 안심하라. 거기서는 이러한 네 가지 뜻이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엘리야 선지자가 거기를 떠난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거기 히브리 원어를 볼 때 적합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적합하다. 즉, 네가 거기에 거하기에 적합하다. 그러니까 이 거기라는 말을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거기는 아무나 갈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적합한 자가 그러한 자격이 돼야만 갈 수 있는 곳이 바로 거기구나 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이 지정한 장소를 절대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역대하 20장 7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나의 것이다, 나의 친구다 라고 인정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부르짖는 대로 하나님께서 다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아브라함의 삶은 어디를 가나 하나님이 지정한 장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육신적으로는 장소를 옮겨 다녔지만 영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이 거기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우리 성도들이 축복을 받는 비결은 아브라함처럼 거기를 떠나지 않는 신앙에 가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야곱에게 있어서 은총의 장소는 바로 얍복강이었습니다. 얍복 뜻이 뭡니까? 급히 흐르다라는 뜻입니다. 급히 흐르다. 이 강의 말뜻처럼 야곱은 자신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고 급히 흘려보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천사의 씨름에서 새 이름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사기꾼 야곱이죠. 장자권을 도적질한 야곱입니다. 아주 간사하게 형을 속인 야곱입니다. 이 모든 구습을 얍복강에서 다 흘려버린 후에 비로소 회개한 후에 새 이름을 받은 것입니다. 새 이름, 마지막 때 우리 성도들이 받아야 할 이름이라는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구습, 예전에 가지고 있던 습관들, 악한 생각들, 나쁜 생각들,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새 이름을 받아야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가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죠. 또한 거기에 머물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처소를 떠나는 것, 거기를 떠나는 것이 바로 타락의 첫걸음인 것입니다. 아담이 그랬죠. 아담, 하나님의 명령인 선악과를 먹지 말고 에덴 동산을 보호하고 지키고 다스리라 그랬는데 어겼습니다. 그 말씀을 떠나버린 거죠. 아담은 그래서 자기의 처소성, 있어야 될 곳 상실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는 목사, 장로면 장로, 권사면 권사, 집사면 집사는 각자의 위치와 지위가 있습니다. 거기서 떠나면 안 되는 것이죠. 성경은 사단의 정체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는 자라고 유다서 1장 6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처소를 지키지 않는 자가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까지도 하나님은 큰 심판날까지 영원한 결박에 가두었다, 흑암에 가두었다 그랬습니다. 천사까지도. 이 밖에 자기 처소를 떠난 결과 심판과 저주를 받은 사람 중에 나오미의 남편이었던 엘리멜렉 사람이 또 있습니다. 엘리멜렉은 조상 대대로 허락하신 땅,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에 거하지 않고 가뭄을 이유로, 기근을 만났다는 이유로 자기 처소를 떠나 이방인의 땅 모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결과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했을 뿐만 아니라 아내와 미혼인 두 아들을 남기고 비참하게 생을 마감한 것입니다. 롯기서 1장 1절에서 5절에 그 말씀이 있죠. 또한 롯의 가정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9장에 보게 되면은 롯은 지나가는 천사를 영접하게 되죠. 심판에 대한 경고를 듣게 됩니다. 이때 천사들은 롯에게 하나님이 지정한 장소를 알려주죠. 소안, 거기로 가라. 그리고 사위들에게 권유를 합니다. 나랑 같이 거기로 가자. 그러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다 그랬습니다. 이 심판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는데 또한 롯의 아내는 이 심판의 말을 듣고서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본 결과 소금 기둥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17장 28절에서 32절에 보게 되면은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하늘이 찢어지고 그리고 불심판하기 위해서 지금 지구는 보존하고 있다. 그 뜻이거든요. 베드로서에 말씀한 것처럼 31절에 그날에 만일 사람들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 살림살이죠. 내가 아끼는 거, 진짜 장롱에 숨겨놓은 거 아끼는 거 있겠죠. 그 세간이 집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라. 그리고 32절에 롯의 처를 생각하라. 그러니까 롯의 처가 돌아본 이유가 세간살이에요.
포로로 잡혀가면서 아브라함을 따라서 빈털터리 나오면서 그 많은 재산을 잃었거든요. 왜? 아브라함의 종들이 재산이 많아가지고 싸울 정도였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로 너무 많은 재산을 얻었는데 나중에 심판을 듣고 보니까 너무 아까워요. 두고 나오기가. 그 세간살이가 아까우니까 뒤돌아봤습니다. 지붕에 있는 사람 진짜 이거 밑으로 가지고 내려오라. 그렇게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벌써 분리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1장 족보가 결론이 뭡니까? 분리. 분리부터 시작을 하죠. 구속사 시리즈는. 롯과의 분리, 이스마엘과의 분리, 그리고 결국은 이삭과의 분리, 고향까지 분리했죠. 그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 본다 그러면, 야, 이 분리라는 게 쉽지 않구나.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가족이거든요. 내 가족 어떻게 할 것인가. 분리가 안 돼서 그래요. 본인이 근심 걱정한다고 해결이 되나요? 맡겨야죠. 맡기지 못하니까 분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구분이 안 되죠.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그랬죠. 여호수아 1장 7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너는 내가 모세에게 명한 율법을 지켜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그러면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리라. 여러분들 사업하시죠? 무슨 일을 하시죠? 좌우로 치우치고 귀에 많은 스승을 듣게 되면은 이게 어떤 방향으로 갈지 모릅니다. 그 일은 잘 안 되게끔 돼 있거든요. 맡기고 마음에 굳건히 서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으면은 형통하리라. 형통은 그렇게 받는 겁니다. 기도해가지고 형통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말씀을 보시고 거기를 떠나지 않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확신대로 믿고 의지하고 사람들이 내게 뭐라고 하더라도 그 말씀을 갖다가 듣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만 믿고 갔을 때 형통한 거예요. 마지막 때는 롯의 때와 같고 노아의 때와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롯의 처는 세간을 잊지 못했거든요. 자기의 목숨이 살림살이보다 더 하찮았던 거예요. 살림살이가 자기 목숨보다 더 귀했던 거거든요. 안 그러면은 천사의 말을 갖다가 너무 가볍게 들었든지. 그 결과 뒤를 돌아봤고 결국은 그 자리에 멈추고 말았지 않습니까? 이거 왜 그랬습니까? 끝날에는 롯의 때도 있다 그랬는데 그러한 사람이 많다 하는 것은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롯의 때와 똑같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릿 시냇가 마지막 피난처를 내피하고 있지만 또한 엘리야 선지자에게 있어서는 더욱더 크게 쓰기 위한 양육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양육하다.
야고보 5장 17절에 보게 되면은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 그랬습니다. 성정, 성품 성자의 뜻은 뜻정자이죠. 뜻정자. 그러니까 이게 무엇이냐? 한마디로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라 이겁니다. 엘리야라고 우리하고 뭐 특출나고 별나고 뭔가 이렇게 다르게 태어난 사람이 절대 아니다. 너희하고 똑같은 사람이다. 근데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한즉 3년여 동안 비가 안 내렸습니다. 대단한 믿음이죠. 그릿 시냇가, 뭐 편안한 침대가 있습니까? 무슨 뭐 냉장고가 있어서 시원한 물이 있을까요? 아니면 무슨 과일들이 있어서 편하게 그거를 먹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굴 속에 들어가 있었어요. 굴 속에. 그러니까 병사들이 있으니까 마음대로 밖에 왔다 갔다 하지도 못합니다. 한마디로 감옥이에요. 하나님이 가둬놨기 때문에 감옥처럼 보이지만 그곳이 피난처라 그랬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유황불이 아니라 풀무불이 피난처죠. 다니엘한테는 사자굴이 피난처였죠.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다. 여호와 마음입니다. 그저 고기 까마귀가 날라다주는 떡과 고기만 먹고 있었던 거죠. 뭐 사과 무슨 뭐 배가 있겠습니까? 과일 하나도 없죠. 3년 반 동안 그곳에 숨어 있었고 거기에서 양육을 받았던 것입니다. 원망하지 않았죠. 내가 왜 이렇게 고생을 하는 건가? 내가 왜 말씀 때문에 이렇게 환난을 받는 것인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은요, 지금 3년 6개월 동안 기근 때문에 먹지도 못하고 있어요. 쫄쫄 굶어가면서 그러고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릿 시냇가는 바로 똑같이 엘리야도 그런 고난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지독한 사람이죠, 엘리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어도 지독하게 믿어야 돼요. 엘리야처럼 믿어야 됩니다. 이 정도 믿음의 분량이 차야지만 세상에 오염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때는요, 귀에 세상에 많은 스승을 둔다 그랬어요. 스승을 둬가지고 아 이게 옳아? 또 이 얘기 들으면 이게 옳아? 그 사람의 마음이 왔다 갔다 해요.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그랬는데 이 얘기 들으면 여기로 가고 저 얘기 들으면 저 얘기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에 없습니다. 이게 들으면 맞는 것 같아. 또 하나님 얘기 들으면 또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러니 하나님 뭐라 그랬으면 야 덥든지 차든지 해라. 내가 도저히 못 참겠다. 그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딱 보시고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80억 인구가 틀리다 해도 하나님이 맞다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죠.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위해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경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한 엘리야 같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자 어떠한 자냐? 첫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싶다. 그러면 기도해가지고 보호해 주십시오. 그거 아니죠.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면 기도해서 보호해 주지 마십시오 해도 말씀대로 순종하면 보호를 받게 되어 있는 게 하나님의 법칙이고 원칙이에요. 열왕기상 17장 2절에서 5절에 그 말씀이 있죠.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여기서 떠나 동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를 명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가라 그랬을 때 갔죠. 안 갔으면 엘리야가 보호를 받겠습니까? 가라고 했을 때 그곳에는 분명히 시내만 있고 그냥 바위투성이 동굴만 있을 텐데 거기로 가라고 자기 생각이 있으면 못 쫓아가죠. 아니, 거기 말고 다른 데 없을까? 못 갑니다. 근데 자기 생각 다 접었죠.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을 했지 않습니까? 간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보호를 받죠. 또한 연약한 자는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죠. 열왕기상 17장 15절에서 22절에 보게 되면은 사르밧 과부가 나오지 않습니까? 불쌍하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한 걸 어떻게 합니까? 맞죠? 알죠? 하나님의 선지자가 와가지고 야, 너희 가족이 먹을 거 나부터 먹여라 그러면은 그거 하나님을 두렵게 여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거 줄 수 있을까요? 아이, 그러지 마시오. 우리 먹고 그냥 말 테니까 당신 가시오. 그거 안 하겠습니까? 사람이? 대부분 다 그럴 텐데. 그러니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아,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던 과부구나. 돌봐주죠. 주께 피하는 자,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보호를 받습니다. 시편 5편 11절에 오직 주에게 피하는 자는 다 기뻐하며, 하나님께 피하면요 기뻐한다 그랬어요. 돈이 많고 뭐 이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피하게 되면요 그냥 박스 줍고 라면을 그 돈 가지고 라면을 먹어도 마음이 평안해요. 마음이 평안하면 만사가 편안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더 생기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중심을 보시죠. 야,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나를 의지하는구나. 거지 나사로가 그랬거든요. 거지 나사로는 단순히 불쌍해서가 아니라 몸에 환도가 나서 일을 못했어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을 먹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변치 않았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었던 거죠. 불쌍하잖아요, 거지 나사로. 그러나 그 신앙은 분명히 하나님을 향하는 신앙은 절대적이었습니다. 사람의 말에 좌우쳐가지고 자기 신앙을 버리고 거기를 떠나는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절대 사랑하는 자, 사랑하다, 빈틈없이. 조금만 사랑하고 때가 되면 사랑하고 어느 땐 사랑하고 기분이 나쁘면 버리고, 그것이 아니라 빈틈없이. 시편 145편 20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여러분, 악인이 지금 잘 되는 것 같죠? 그러나 악인이 잘 되는 건 죄악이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악인하고 같이 있기도 하지 말라. 마음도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선악을 분별해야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랬어요. 그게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과 분리하고 짝하지 않는 비결이고 방법이거든요. 하나님의 보호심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절대 목마르거나 주리지 않는다 라고 열왕기상 17장 6절 오늘 말씀에도 있죠. 까마귀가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다 그랬습니다. 아니, 돌로도 떡을 만드시는 분인데 까마귀로 하기가 더 쉽지 않겠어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각에 말씀에 맞춰서 믿어져야 하나님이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은 또한 그 우리의 마음을 보고 보호를 해주시는 거죠. 또한 하나님 보호를 받게 되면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키웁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키우지 않아요. 다윗도요, 골리앗을 죽일 정도로 용맹하고 신앙이 있었지만 왕으로서의 자질은 부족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10년이란 기간 동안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 빚진 자, 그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말을 해보면 모든 게 비관적이에요. 서울역의 노숙자 같은 분들 좀 죄송하지만 말을 해보면 모든 게 비관적입니다. 그러한 사람들 400명, 심지어는 어느 600명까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한테 치이고, 아, 이 사람들을 이끌어가려고 하니까 이해를 하게 되고, 또한 배려를 하게 되고, 양보를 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왕으로서의 자질을 키워나가는 겁니다. 어디까지 키워갔습니까? 그 충성스러운 세 부하가 있었는데, 야, 내가 우리 동네에 우물을 먹고 싶다 하니까 자기가 목숨을 버려서까지 가져올 정도로 신뢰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다윗은 내 마음에 합당하다. 아니 뭐 그냥 합당합니까? 양육을 받고 키움을 받고 신앙의 장성함을 이뤄야지 하나님이 그래 이제 합당하다. 모세는 안 그랬습니까? 40살에 자기 혈기대로 내가 너희를 구할게, 너희 나 따라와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래 너 해봐라. 결국은 사람 죽이고 도망갔잖아요. 그리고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팍팍 굴리고 난 다음에 자기가 다 빠져나갔지 않습니까? 자기 혈기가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야, 이제 내가 너 좀 쓰려고 이제 내 일 좀 하라 그러니까 저는 입이 둔하여 못합니다. 형 아론을 보내세요. 세 번이나 거절할 정도로 겸손해졌어요. 자기 혈기가 아니라. 아브라함 75세 젊은 나이에 안 불렀습니다. 희망이 없고 자녀도 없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린 그런 노인네를 불러다가 썼어요.
하나님 보호하면 능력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왜? 성령을 부어주셔요. 사울왕도 처음에는 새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사울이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을 때는 굉장히 겸손했습니다. 망구 속에 숨어가지고 있을 정도로 제비 뽑을 때 나오지 못할 정도로 겸손했어요. 근데 불과 2년 만에 하나님의 명령을 듣질 않았죠. 왜? 왕자리에 앉으니까 겸손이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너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항상 깨어서 근신하라. 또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면요, 담대하게 됩니다. 담대해져요. 이 사람이 마음이 떳떳하면요, 천만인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두렵고 뭔가 떳떳하지 못하게 되면은, 말씀을 올바로 쓰지 못하게 되면 거렁뱅이를 봐도 두려워한다고 그랬어요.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 뒤를 돌아본다고 그랬어요. 왜 그렇게 삽니까? 담대하다. 열왕기상 18장 5절에 그 말씀이 있죠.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러면 말과 말살을 살리리니 짐승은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서 엘리야가 3년쯤 지나서 아합을 다시 찾아가죠. 그래서 기근이 어떻게 됐나, 기근 상황이 어떻게 됐나 살펴보러 갔습니다. 자기를 죽이러 가는데 살펴보러 갈 정도로 담대해요. 왜? 자기 생명을 맡겼거든요. 자기 생명을 자기 게 아니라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것을 그 신앙, 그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내릴 동안 그릿 시내가에서 그게 훈련받은 겁니다. 영적 훈련으로. 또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면요, 마지막에 절대 평안을 얻게 된다고 잠언서 1장 33절에 기록을 하고 있죠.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평안히 산다 그랬습니다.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한테 첫 일성이 무엇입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늘의 평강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하니까 어떠한 환난이 와도 우습게 여깁니다. 그래서 욥기 12장 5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마음이 평안한 자는 재앙을 우습게 여긴다 그랬어요. 근데 재앙이 다가오면, 야, 이 환난이 나한테 다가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그러한 자는 넘어간다 그랬어요. 마음이 평안해야 돼요, 사람이. 그 잠언서 4장 23절에 뭐라 그랬어요? 자기 마음을 지키라 그랬거든요. 자, 오늘 우리 평강의 성도들 엘리야처럼 자기 처소를 떠나지 않아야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능력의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마음도 담대해질 수 있다는 거. 항상 자신의 맡은 직분이 있을 겁니다. 구역장이면 구역장, 지부장이면 지부장, 총무면 총무. 자기 직분에 충성을 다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동행하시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오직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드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